이재명 대표 여당이라면 국민의힘이라면 공천 불가하다. 직접 들어보시죠.
공금법화 횡령, 만취 음주운전, 혐오 욕설, 위증교사, 대장동 토착비리, 백현동 토착비리, 성남에프씨 뇌물, 거짓말로 인한 선거법 위반 등등 각각의 비위를 저지르는 사람들은 현실 세계에 아주 드물지만 존재합니다. 정말 놀라운 것은 이걸 다 한 사람이 했다는 겁니다. 국민의힘에서 이재명 대표 같은 분이 공천 신청을 했다면 저는 국민의힘에서 절대로 공천받지 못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한동훈 비대위원장의 어떤 법감정과 인식이 드러난 발언이라는 평가가 나오는데 현실 세계에서 드물지만 이런 걸 저지르는 사람이 존재한다는 겁니다. 공금 횡령, 법인카드, 만취음주, 혐오 욕설, 위증교사, 토착비리, 뇌물, 거짓말로 인한 선거법 위반 이런 걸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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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사람이 현실 세계에서 드물지만 존재한다.
<laughs> 네.
진수희 의원님, 그런데 놀라운 건 이걸 한 사람이 다 한다는 거는 진짜 놀랍다.
네.
이재명 대표 비판한 거죠?
그렇죠. 진짜 놀랍죠. 그리고 그런 분이 지금 야당, 제일 야당의 대표를 한다는 사실 또한 놀랍고요. 저 말씀을 한동훈 위원장이 하신 거는 두 가지 숨은 뜻이 있는 것 같아요.
아, 숨은 뜻이 있다.
네, 우선 그 이재명 대표는 도덕성 이외에도 정말 그야말로 버라이어티하게 여러 가지 성격의 이 비위 또 그것 때문에 이제 기소돼서 재판을 받고 있다는 걸 좀 더 국민들께 각인시키려는 그거 한 가지 의도가 있을 거고, 또 하나는 최근에 양당이 공천심사 기준을 발표를 했는데 보, 보시면 민주당은 오히려 그 이전에 왜 검증위원회에서 정해놓은 기준 허들보다 조금 더 낮아진 부분이 있어요.
예. 음.
음주운전 같은 게 이제 그 포함을 안 시킨다든가 하는 그런 반면에 국민의힘에서는 상당히 국민 눈높이를 기준으로 상향해서 지금 심사 기준을 발표를 했는데 거기 보면 뭐 사 대 범죄, 그다음에 사 대 그, 어, 부적격 뭐 이렇게 하면서 어, 심지어는 사면 복권된 경우에도 공천 주지 않겠다라든가, 그다음에 이제 가족과 관련한 이 입시나 채용 비리 또 이 그 국적 뭐 병역 비리도 다 포함한다.
예. 음.
그다음에 이 성범죄 이 차 가해라든지 직장 갑질이라든지 마약 범죄까지도 총망라해서 굉장히 허들을 높게 설정했다. 그러기 때문에 이재명 <laughs> 대표 같은 후보는 절대 국민의힘 공천심사 통과하지 못한다.
예.
그래서 이 두 가지를 부각시키기 위한 의도로 저런 말씀을 하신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이 숨은 뜻은 공천 기준이 민주당은 무르다라는 비판을 한 거다. 우리는 다르다라는 숨은 뜻도 있다.
네.
그런데 또 따지고 보면 김광선 변호사님 검사하셨잖아요.
네.
우리 일상생활에서 한 비대위원장 말대로 꼭 뭐 이 대표가 아니더라도 우리 일상에서 뭐 공금 횡령하거나 만취 음주운전을 하거나 혐오 욕설을 하거나 위증교사를 했다는 의혹으로 재판을 받는 우리 일상에서 이런 사람들은 좀 드물긴 해요.
아니 근데 우리가요 동네에서 어, 이장 면장 뽑을 때도 그런 전과에 있다랄지 경찰서 몇 번 다니면 나오지 못해요.
동네에서. 예. 이장에.
그리고 법이, 법이, 법이 없다 하더라도. 그런데 제가 볼 때는 아마 세계적으로 그렇고 아마 단군 역사 이래로 저렇게 많은 범죄 혐의를 받고 영장이 청구되고 재판을 받고 있는 사람이 그 공천심사에서 적격받은 사례가 있습니까? 제 기억으로는 전혀 없거든요. 우리가 이제 게리맨더링이라는 걸 하잖아요. 뭔가 지역구를 막 고무줄 하듯이 막 그려가지고 당선시키려고 하는 거랑 똑같아요.
예.
그러면 사실은 적격 부적격의 공천 기준이 있는데 저희 있으나 마나 아닙니까? 결국 이재명 대표를 위한 공천 기준을 정해버린 거예요. 차라리 공천 기준을 우리는 전과와 범죄 수사와 재판받는 것은 따지지 않는다.
예.
유능함만 따진다. 그리고 자유경쟁해라. 차라리 이렇게 가는 게 낫죠. 그런데 뭐 오 대 부적격 그런 거 하는데 결과적으로 어, 당대표 자체가 어, 원래의 엄격한 공천 적격 기준을 따져버리면 당대표 출마할 수 없잖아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결국 이제 고무줄 공천이 됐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래서
예전에 민주당 공천 스탠다드라면 어떨까요?
아, 저건 상상할 수 없죠.
김광삼 변호사님 경험 있으시니까. 안 됩니까?
그렇죠. 저건 아예 컷오프 되는 사안이고요. 그리고 저 정도 사안은요, 대부분 다 정기 은퇴합니다. 그런데 이게 정기 은퇴 정도가 아니고 대표하고 배지 달고 대통령 선거 출마하겠다는 거 아니에요. 이제 그것은 결국 어, 왜 그러냐면 본인을 지켜주는 민주당 내의 강성 팬더, 그다음에 이제 공천권을 쥐고 있기 때문에 거기에 아부하고 호위무사하는 그런 수많은 국회의원들, 그런 게 있으니까 이게 가능한 거지. 사실 민주주의 사회에서, 민주국가에서 이게 가능한 얘기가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이 민주당의 어떠한 공천과 관련된 정치 역사를 변곡점을 잡으라고 한다면 이재명 대표 이전과 이후로 나눠질 거예요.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볼 때는 아마 민주당이 이제 앞으로도 계속적으로 당명을 걸고 어, 대한민국 정치에서 중요한 역할을 할 텐데 아마 이재명 대표 재임 기간이 제가 볼 때는 굉장히 민주당 정치 역사에 치욕적인 그런 시간이 될 거라고 봅니다.
예, 김광삼 변호사님 개인적 견해 전해드렸고요. 이에 대해서 이 대표 측의 반박도 만만치는 않습니다. 어, 위증교사 혐의, 대창, 대장동 등등 뭐 하나 어, 지금 윤 정부의 검찰 수사로 제기된 것 중에 혐의가 확인된 것이 없다며 야당 탄압의 어, 일로로서 수사가 진행된 것이다 라며 한동훈 비대위원장의 주장은 무리다라는 반론도 만만치가 않은데요. 김유정 의원님, 어떤 전략이라고 보십니까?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이제 명확하게 한동훈 대 이재명의 구도를 좀 부각시키기 위해서 이렇게 새삼스럽지 않은 내용들을 치고 나오는 건 아니냐, 뭐 이런 관측도 있던데요. 어떻게 보십니까?
한동훈 위원장이 비대, 그 김경률 비대위원한테 한 말을 그대로 이제 빗대어서 얘기를 하자면 이제 그런 거 하라고 윤석열 대통령 이, 이하 국민의힘에서 비대위원장 시켜준 거죠. 이재명 대표하고 어, 대표를 향해서 공격하고 계속해서 이제 둘 사이의 어떤 경쟁 구도로 부각시키는 거, 그게 이제 본인의 주요 그 책무라고 생각하고 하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이제 뭐 일 심도 결론이 난 거 없고 뭐 음주 같은 거 국민의힘의 기준에 비춰봐도 적격이라고 지난주에도 저희가 이제 말씀을 나눈 바가 있죠. 그런데 무엇보다도 어 지금 한동훈 비대위원장하고 윤재옥 원내대표가 면접 시험장에 들어가서 본인들이 지금 하겠다는 거잖아요.
네.
그래서 그러면은 한동훈 위원장이 들어가면은 이재명 대표가 후보다. 그러면은 좋은 점수 주겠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본인이 면접관이라고 생각하면서 어 그렇게 해서 계속해서 이제 이렇게 폄하하는 발언을 하는 것 같은데 글쎄요, 이게 그 곧이곧대로 먹힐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어요.